너 재욱이 형한테 지령 받았어? 재욱이 형이 나 싫대?
내가. 아니 잠깐만, 나랑 다이다이 뜰래요?
나랑 다이다이 나랑 다이다이
야, 아니야. 러브샷? 러브샷?
는 나한테 거짓말 이런 거 하나도 안 하는 야 진짜 입냄새 나면 입냄새 나요 오빠 좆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성격이야.
맞아.
오늘 내 얼굴 어때?
곰팡이? 곰팡이? 나 대단해 아주.
넌 사형.
이렇게 대박. 야 씨발.
뭐해 이뀨야.
아니 완전 내 지려요.
아 뭐해?
아 못 만지잖아. 어머 세상에. 왜 뭐야?
와 이거 아니 뭐야?
아니 이뀨야 왜 그래?
저는 근데 좋아해요 이런 거.
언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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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지마 하지마.
저도.
아니 진짜 근데 진심으로
만져달라고? 넌 없잖아. 아 있어야 만지지 세상에. 넌 어떻게 그렇게 컸어? 두유 먹었어? 딸기우유 먹었어?
그냥 커지던데?
딸기우유 얘기하니까 옛날에 막 그
딸기우유 먹으면 진짜 커.
바나나 우유 존나 먹었지?
왜?
왜? 바나나 우유 왜?
그건 뭐야? 나
바나나 우유
다른 얘기하는 거야?
뭘?
그냥 위로해주고 싶어서.
뭘 괜찮아? 그래 씨발 바나나 우유 안 먹었다. 어쩌라고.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수술을 해야 돼. 죄송해요. 저 본 적도 없는데. <laughs> 죄송해요. 저 몰라요.
진짜로.
왜 못 만지게? 아니 왜?
하지
내 거 만져, 내 거 만져. 아, 너 씨발 없잖아. 아, 있어야 씨발 만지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나 이 언니 마음에
뭐야, 뭐야.
저거 저 매니의 거, 매니의 거. 응, 매니의 거.
넌 뽕이네 씨발. 너 손 줘봐. 네. 일로 와 이쪽 손. 비누로 씻고 왔어 이 새끼.
아 그래 너도 줘봐.
아?
아니 잠시만. 아니
오빠. 빨리 마셔요. 원샷.
자. 아.
오빠 못 마시겠어요. 못 마시겠어. 아니 토할 것 같아.
면상이 토할 것 같아?
아니.
아 소원 들어줄 수 있어? 아 근데 진짜로?
오빠 왜 이렇게 잘 마셔? 이 오빠?
내 소원 말해도 돼?
네.
전화 한 통화 해도 돼?
네.
응.
잠깐만. 오빠! 아, 오빠 제발. 아, 오빠.
살살해.
아, 제대로 해, 빨리.
형.
오빠 제발.
내가 지금 누구랑 있게?
소원 대신 빌어줄게.
어.
이뀨 집에 가.
맞지 형? 어, 내가 잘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응. 형 근데 난 좀 약간 이런 말을 좀 하고 싶네. 이뀨랑 <laughs> 술 먹으면 올라올. 내가 알아서 잘 보낼게요.
아, 봉준아 고생이 많다. 미안해.
내가 잘 이렇게 집까지 데려다 줄 거야.
네. 네.
걱정하지 말고 마셔.
네.
알겠지?
네.
그래.
오빠랑 같이 마실 거예요.
그래.
짜장면이 왜 왔지 이 시간에? 5시 30분에.
시켰으니까 왔지?
오케이, 짜장면. 짜장면 드실 분?
자!
오케이! 먹어. 존나 먹어 그냥. 내가 비벼줄게.
언니 손으로 비벼.
아니 기다려. 내가 손으로 비벼도 넌 먹어야 돼.
네. 하지 마.
아니! 기다려.
손으로 비비지 마.
아니 기다려.
아니야.
기다리라고 했다.
안 돼, 재 묻어. 안 돼.
아 그래. 뭐라고? 너! 이놈 새끼 날 묻으려고 했어.
언니 나 안 차였어요?
너 이러다 차였다고? 나 그 조만간일 것 같아. 야, 너 나 차이면 나 놀아줘야 되는 거야?
왜 이뀨? 왜 이뀨?
씨발 깜짝이야! 씨발 깜짝이야! 오빠. 아, 왜 이렇게 놀래켜 애를? 티 좀 내고 와요.
언니 한잔 할까요?
그래, 애기가 쌓인 게 맞구만.
그래, 이런 거.
없잖아! 아, 없잖아! 이 새끼 없잖아. 아, 죄송해요, 이 새끼라니.
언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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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거 잘라놨어요.
늦었어, 늦었어. 아, 봉프리칸데. 야! 나 베비 잘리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손 떨려. 아, 죄송해요. 진짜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무릎 꿇을게요.
이뀨야, 근데 딱 진지하게 한마디만 하면 이제는 가슴 금지.
가슴?
이제 다른 사람 가슴 만지는 거.
나는 가슴 안 만졌는데?
아, 다른 사람.
내 가슴은? 그럼? <laughs> 여러분, 저도 가슴 지리거든요. 여러분, 저도 꽉씨예요.
언니 재수 없어요.
만져줄래?
아니야.
야, 만져봐.
아니야.
저도 꽉씨에서 기 넘나들거든요. 만져보실 분?
아니.
만져볼 사람이 없어.
괜찮아.
아, 뭐 그렇다고 하고.
니 걸 왜 만져?
예. 만져줄래?
아니, 내게 더 큰데.
느껴줄게. 니게 더 크다고? 일로 와봐.
하지마, 이뀨야, 하지마, 이뀨야, 하지마.
아니, 이 새끼가 더 크다잖아요.
아니야, 하지마, 이뀨야, 그거 하지마. 아, 오케이.
야!
알겠어.
그거 만질 시간에 한 잔을 더 해야지.
그럴까?
그래. 어.
마토야. 네? 너 너무 귀여워.
언니 감사해요.
근데 마토야, 작은 게 죄는 아니야.
네.
그래.
아 근데
아니! 닥쳐.
자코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작으니까. 넌 괜찮아, 귀여우니까.
하코 안양아.
작다의 의미가 뭐지? Small. So small. Small.
야, 너랑 이뀨랑 자리 바꿔.
아, 싫어.
왜?
No.
아니야, 바꿔.
당신은 존나 크니까.
야.
Face so big. 어, 죄송해요. 취해가지고.
손으로 터치하지 마. 이제 알겠지?
여자는?
여자를.
아, 여자도 만져도 되잖아.
안 돼, 안 돼.
아니, 왜 여자는?
아니야, 안 돼.
언니 방송 끝나고 마음껏 만져.
그래.
벗어줄게.
<laughs>
진짜.
나 속옷 탈의할게.
난 근데
아 진짜.
그냥 만져 나를.
그래.
진짜로 나는 근데 여자 몸 만지는 거 좋아해.
알겠어.
아 방송 끝나고 마음껏 만져.
알겠어. 그러니까 방송,
아니 너는 빠져 없으니까.
너 있긴 해?
아니야, 하지 마. 알겠지?
미안해요.
자, 아, 마토는 방송을 언제부터 한 거야?
나 20살 3월 때.
너 20살 1월에 남친 만났다며.
응. 계속 헤어졌다 사귀었다 하다가 계속 그냥 완전 끝났어.
섹스 섹스.
아, 죄송해요.
전자녀 켜는 줄 알았어.
근데 솔직히 전남친 없는 사람이 어딨어? 나도 있어.
누군데요?
도제역 전에 있어.
누군데요?
응?
아니, 이뀨야.
왜?
뭐 전 남친 없는 사람, 전 여친 없는 사람 어디 있겠어, 맞지?
네. 당신도 있어요? 미안해요. 미안해. 잘못했어. 이거 먹어. 아니야. 잘못했어요. 나는 잘 몰랐어.
이뀨야, 나 취했어.
아, 조지랄 떨지 말고 빨리 드세요. 짜증나게 하지 말고. 러브샷? 러브샷? 아, 죄송해요.
아 팔짱?
제가 취하면은 원래 좀 그렇긴 한데.
아
아니야, 나는 임자가 있어, 나는.
어머 얘는 없어?
나도 임자 있어요, 씨발.
그니까.
그러니까 알게 뭐야. 그냥 짠만 해.
알게 뭐야가 아니라 그 임자가 내가
아, 닥치고 짠만 해.
언니 마음에 안 든대요. 언니 마음에 안 든대요.
씨발.
여자로서 매력이 1도 없대요.
나 화장하고 올까?
화장했잖아.
더 할까?
아니야.
아이라인 부족하니? 야! 내가 뭐가 부족한데 말해봐. 뭐가 부족한데 말해봐.
아니야. 근데 이뀨야, 잠시만 기다려봐.
아니?
잠시만 스탑.
No stop it.
오케이 스탑 스탑.
스탑.
야, 나 지금 미안한데 여기 묻었어.
아, 자, 저 조용히 해봐. 자, 저 조용히 해봐.
나 지금 미안한데 여기 묻었어. 나 여기 물에 뭐가 묻었어. 발에.
나 잠깐만 방금 어디서 많이 본 장면 본 것 같아.
발에 이거 뭐가 묻었는데 뭐 뭐야? 미안해. 이거 뭐가 묻었어. 발에 많이 묻었어.
나 봤어. 입술 닿는 거 봤어.
이거 술인가 봐. 이거 뭐야? 이거 죄송해요.
식용번호님 별풍선 1000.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이뀨 오기 전에 짠하고 방종 빨리 갈겨버리자 어때?
아니야, 방종한 척 이러면 사고 나니까.
아니 방종을 우리끼리 하자는 말이었지.
아니야.
괜찮아?
아, 내가 마크 해볼게.
아니 오빠 롤 할 때보다 더 힘들어 보여.
우리 이뀨 왔어.
나
우리 이뀨 왔어.
왔어요 언니.
봉준이 앉아 있었어.
언니만 기다렸어요.
진짜?
클로풀테님 별풍선 30개
그래.
짠할까?
감사합니다.
그래.
빡고
그럴까?
우리 짠하자.
안양아 속보 이뀨 와고 여신분들.
아, 이러고 내 베비 박탈되면 어떡해?
아, 일도.
아, 씨발 조졌다 씨발. 어떡해 엄마.
나 진짜 엄마 조져 어떡해. 거짓말이겠지? 걔 배달이겠지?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